이것은 분명히 거래입니다. 너 다른 생각하고 있구나.
네, 고향 소식을 전해드리는 열한 시 내 고향. 오늘은 경상도에서 온 박지훈 씨가 포항에서 벌어진 엄청난 사기 사건을 전해드린다고 하는데요. 아, 등장인물이 어마어마합니다. 박지훈 씨 나와주세요.
네, 수산업자 박지훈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우리 고향 지금 난리 났어요. 저 말고 가짜 수산업자가 판을 치고 있습니다, 지금.
네, 네. 거기 뭐, 뭐 때문에 난리가 났습니까?
김 회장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배에서 바로 냉동하는 오징어, 요 판매사 하면 돈을 벌 수 있다고 거짓말해가지고
예. 음.
아,
아.
백십육억 정도를 일곱 명한테 사기를 친 사건이 생겼습니다.
어. 예.
피해자들한테 막 속입니다. 나 집도, 아, 차도 많고
음.
어,
외제차, 거기에다가 배도 많고
네.
어,
어.
풀빌라도 있고 유산을 거액을 상속받았다 라고 계속 거짓말해가지고 이 사람들이 속았는데 일곱 명의 피해자가 있는데, 야, 여기서 김무성 전 의원의 친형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 네. 예. 네네. 저, 뭐라고요?
와.
저희 우리가 아는 김무성 그, 예, 전 의원의,
무대 김무성!
<laughs> 아니, 전에 김무성 전 의원, 네, 형님이 어마어마하게 큰 피해를 당했다는 얘기가
예, 예, 그분의, 그러니까.
그렇죠.
있던데요.
팔십억의 피해를 당했어요.
와.
팔십억 피해 당했는데 그걸로 뭐 놀랄 일이 아니에요. 사실은 피해자들의 신고로 사기죄 김 회장 재판을 받고 있는데, 하하, 조사 과정에서 금품을 줬다고 폭로가 나오는데 사람들이 지금 유명인사들이 줄줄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름 보면 깜짝 놀랄 겁니다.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와.
아유, 보죠.
이야, 면면이, 어.
봐요. 이 부장검사도 있죠.
네. 예.
네.
부장검사도 있고 경찰서장도 있고요. 이거
와.
어.
기억나죠? 윤석열 캠프의 대변인,
아, 전
네.
예, 이동훈 씨도 있고
대변인. 예. 예.
아, 이분
엄성섭 앵커,
네.
유명하신데요.
예, 엄성섭 앵커도 있고요.
네.
지금 북, 박지원 원장까지 아주 유명한 사람들, 정관계 유력 인사들이 지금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어.
아, 근데 도대체 그 김모 씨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길래 이런 사람들하고 어울릴 수 있었을까요?
김 회장, 김 회장 나이는 얼마 안, 많, 안 많아요.
예.
저보다 어립니다. 김 회장이라는 사람이 왜 이런 많은 사람을 알게 됐냐? 사실은 원래는 뭐 생수라든지 전화기 사기를 치던 사람이에요.
음.
음.
이천십육 년대 사무장 사기를 쳐서 구속이 됩니다. 변호사법 위반으로
음.
아.
예.
구속이 됐는데 이 구속된 상황에서 모 인사를 한 명 만납니다.
네.
음, 속된 말로 그 전까지는 잡범이었네요.
이 완전
네.
음.
자범이었는데 이천십육 년도 대구 교도소에서 유명한 한 명을 좀 만나요.
어, 누구죠?
음.
언론인 출신 A씨,
네.
어.
이 양반도 공직선거 위반으로 감옥에 가 있었는데 감옥에서 둘이 만납니다.
예. 어.
어.
요때부터 이 김 회장의 행보가 많이 달라집니다.
예.
특히 이 사람이 왜 유명하냐면 한나라당에서 좀 중요한 일을 했어요.
어.
음.
김무성 전 의원하고도 잘 알고 있고
예.
음.
박근혜 캠프에서도 소통, 뭐 캠프장 같은 것도 하고
어. 어.
음.
언론인 출신이기도 하고 인맥이 상당히 넓은 사람인데 이 김 회장이 이 A씨를 만난 다음에 인생이 확 바뀌어버립니다.
어. 예.
잡범에서 거물급.
어. 그럼 언론 출신 A씨가 이 김모 씨를 뭘 도와준 겁니까?
일단은 이천십칠 년 말에 특별 사면으로 감옥에서 나오게 됩니다.
예.
네.
예.
나온 다음에 이 언론인 A씨가 있는 언론사의 부회장 자리도 맡게 되고요.
아.
직함도 많이 받습니다.
네.
삼 대 삼 농구 협회장도 하게 됩니다.
예.
음.
어.
일단은 요때 취임식 영상이 조금 준비되어 있는데 요때 김무성 전 의원도 있고요.
네네.
야, 여권에 있는 정봉주 의원도 있습니다.
음.
어.
요 모습 한번 보시죠.
네.
저분이 김 회장이에요.
김 회장 취임
엄성세 뱅커죠?
네, 유명하신 분입니다.
예, 유명합니다. 축사하는 모습입니다.
감히 단언 말씀드립니다.
자, 그 김모 씨라는 분은 이제 수산업자를 사칭했는데
음.
네.
생선보다는 사람을 아주 잘 낚나 봐요.
사람을 상당히 잘 낚았어요. 그냥 낚는 건 아니에요.
네.
사람은 그냥 안 낚입니다.
그거 어떻게 낚는 거예요?
선물을 좀 많이 했어요.
아, 선물을.
음.
자, 선물 하나하나 공개를 하겠습니다.
네.
자, 이모 부장검사, 강등돼서 지금 부부장검사 됐는데 이모 부장검사는요, 외제 명품 시계를 받아요.
음.
아.
자녀 학원비 가지고 대납을 받고,
네.
네.
그리고 이제 배모 경찰서장은 이 사람은 금품을 좀 받습니다.
음.
아.
금품이죠. 금. 금을 좀 받고, 이동훈 전 대변인 골프채를 받아요.
네. 네. 골프채.
골프채.
딱 좋아하는 걸 골라주는 겁니다.
아,
좋아하는 걸.
아.
맞춤으로.
자, 엄성세 거 뭘 좋아할까요?
네.
차를 좋아합니다. 중고 외제차를 받습니다.
네네.
받고요. 박지원 원장은 음, 이거 새우를 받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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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새우는 아니에요. 독도 새우입니다.
아, 독도새우. 네.
그냥 새우 받으면 뭐 기분도 안 좋겠어. 독도 새우를 받았고요.
네.
네.
박영수 특검부까지 이렇게 선물을 받게 됩니다. 박영수 특검은 요 과메기 같은 걸 받아요.
아니,
네.
음.
아, 근데 정말 그 다 사실 좀 충격적이긴
네.
음.
한데 박영수 특검 이름이 거론돼서 너무 놀랐어요. 이분은 이제 국정농단.
왜 수사를 열심히 하셨던 분이죠. 예.
아?
약간 좀 이렇게 이, 의외죠, 그죠? 이게 대게랑 이게 과메기 받았던 거 본인도 받았다는 뭐 얘기는 합니다.
네네네. 네.
이 사람이 왜 지금 거론이 됐냐면 이 이모 부장검사가 조사받는 과정에서 너 누구한테 김 회장 소개받았느냐 알고 보니까 박영수 특검이 소개를 해줬다는
음. 음.
오,
거예요.
아.
예.
그래요?
근데 사실 박영수 특검은 또 이 A씨랑 잘 알아요.
아.
아.
변호를 했습니다.
그럼 건너 건너서 알게 된, 어.
건너 건너서 알려준 거고, 박영수 특검이 대게 과메기 받았고요.
예. 예.
네.
문제는 포르쉐 승용차를 부인이 좀 탑니다.
네.
요게 이백오십만 원 정도의 렌트비가 해당하는 거를 탔기 때문에 이것도 조금 문제가 됩니다.
음.
어.
네. 지금 뭐 어쨌든 면면을 보니까 뭐 정계, 뭐 언론계, 뭐 다양하게 있습니다. 근데 특히 이제 박영수 특검 같은 경우는 지금 말씀하셨다시피 이미지가 좋기 때문에 저희가 더 충격을 받고 있는데 어쨌든 지금 의혹이긴 한데 어떤 해명은 나온 있습니까?
네. 너무 좋은데, 예. 해명했습니다. 예, 예.
예.
일단 이거 지금 과메기하고 대게예요.
예.
명절에 세네 차례 받은 건 사실이다.
음.
그렇지만 고가가 아니기 때문에
네.
음.
뭐 그냥 단순 선물로 판단하고 문제될 건 아니라고 판단했다.
예.
문제는 이 자동차를 받았는데 부인이 포르쉐
예. 네.
빌렸죠, 빌렸죠.
자동차를 빌렸죠.
예.
네네.
빌린 거는 동승자도 있었고
예.
음.
이백오십만 원 상당의 렌트 비용을 즉시
음.
지불했다.
지불했다.
음.
네. 그런 입장.
그래서 문제가 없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박지원 원장은 어떤 입장입니까?
네.
박지원 원장은 마찬가지예요. 이 박지원 원장도 국정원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집에 이제 독도새우 등등이 오긴 왔는데 그걸 갖고 고가라고 생각 뭐 해서 돌려주거나 이런 것들 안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이 김모 씨랑 만난 적은 있다는 겁니까?
예. 만, 만난 적은 있다고 합니다.
박지원 국, 국정원장이.
만난
아, 예.
네.
적이 있다고 선물을 받은 거는 맞는데
예.
네네.
그것이 고가라고 생각하지 않아서
알겠습니다.
네.
돌려주진 않았다고 합니다.
네. 지금 어찌됐든 간에, 어, 많이 이제 드러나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예. 음.
이게 이제 도대체 어디까지 확대가 될 것인가 이것도 이제 궁금한 상황이고요.
네. 그렇죠.
지금 경찰 수사 중이니까, 예.
그리고 네. 그 사기꾼 김모 씨가 왜 이런 유력 주자들한테 호의를 베풀었을까?
음.
이거 어떤 대가성이 있었던 건 아니냐?
음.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만약에 대가성이 있다면 이건 뇌물죄가 되고요.
예.
네.
그냥 사건 여기서 마무리가 안 됩니다.
음.
지금 이 사건이 전개되는 거는 김영란법, 이른바 김영란법, 부정청탁법이 있습니다.
음. 네.
일 회당 백만 원이 백만 원 해당하는 금액을 받았을 때
음.
그리고, 네.
언론인이나 공무원이나 뭐 선생님 같은 경우 처벌됩니다.
네.
그리고 한 해당 삼만, 삼백만 명만도 있죠.
삼, 삼백만 원.
음.
예.
그래서 거기에 해당하니까 지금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예.
옛날 같으면 조사하기 어렵습니다.
음.
대가성이 있다면 뇌물죄로 전개되는 거고요.
네.
대가성이 없다면 이런 부정청탁법 위반이 되는데 만약 대가성이 있으면 왜 줬는지가 확인될 겁니다.
음. 음.
아.
그러면 이 사건 여기서 끝나지 않고요.
더 커지겠군요.
게이트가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네. 아, 지금 이게 도대체 어디까지 뻗어나갈지.
아, 풀빌라에 뭐 성접대 얘기도 있습니다.
네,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제가 포항 사는 사람으로 너무너무 힘듭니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박지훈 시민 리포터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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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지훈 경북 포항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